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파이브 시즌 파이브 북스타그램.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Hey Water 이라는 책입니다. 이 작가님 혹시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Antoinette Portis, Not a Box의 작가님이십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좀 비슷한가 했는데 제가 눈동자를 보니까 아, 같은 작가님이 맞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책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Hey Water인데 음, 일단 일러스트를 보니까 좀 친근감 있잖아요. 뭔가 이질감 있지 않고 뭔가 아이 입장에서 어? 야, 내 친구 같은데? 이런 느낌이 살짝 들지 않습니까? 친근감 있고 푸른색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목이 Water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책은 열어보면은 논픽션, 비문학 책이에요. 그런데 비문학 책이 이렇게 명확하고 재밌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제가 이 책을 보면서 했어요. 전혀 딱딱하지 않고 재밌게 술술술술 읽어 나갈 수 있고 그 술술술술 읽히는 그 바탕에는 명확하게 표현된 그림과 친숙한 일러스트와 아주 쉬운 글귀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분석해 본 바로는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에 대한 아주 다양한 형태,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물의 순환, 이 자연에서 물이 어떻게 해서 지구에서 돌고 도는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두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우리가 가정에서 가장 쉽게 물을 만날 수 있는 데가 사실 수도꼭지잖아요. 탭! 글밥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수도꼭지에 있는 그 명칭만 적어봅니다. 아, 수돗물. 탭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보면 Hey water, I know you, you are all around. 야, 물아, 나 너 아는데 너 나 주변에 오만 데 다 있잖아 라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 장을 보여드릴게요. 스프링클러. 아, 물이 위로 솟구치기도 하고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있죠. 똑같은 스프링클러랑 비슷한데 우리가 가정에서 매일 밤에 샤워를 하잖아요. 이렇게 위에서 쭉 내려오기도 하고 그래요. Shower and down, shower이라고 적혀 있죠. 이렇게 글밥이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어요. 큰 글씨는 지금 이 책에 나오는 물의 명칭, 정확한 물의 쓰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작은 글씨는 좀 재밌어요. 작은 글씨가 왜 재밌냐 하면 지금까지는 막 이렇게 interesting하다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 책은 단순히 논픽션이라고 해서 객관적인 사실만 딱 다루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조금 더 이상이에요. 이 물에 있어서 이 페이지를 보면서 그 책 작가가 혹은 물에 대한 그 느낌을 그대로 글에 녹여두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장에 들어간다고 하면 보통은 수영장에 가면 어때요? 어, 수영장이네? 이런 사람 잘 없잖아요. 수영장에 들어갈 때는 와! 수영장이다! 막 이런 식으로 신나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써놨냐면 So you can splash and play and yell in you 라고 할 수 있어요. 물 안에서 물장구도 치고 소리도 지르고 플레이, 놀 수도 있다. 이렇게 감정을 글로 잘 표현해 둔 그런 논픽션 책이라서 훨씬 더 돋보이지 않는가. 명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그 사실에 대한 느낌을 글로 서술한 책은 거의 이 책이 유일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책에 보면 물의 여러 가지 종류를 보여주는데 물 하면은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수돗물, 빗물, 여기 나왔던 스프링클러, 샤워할 때의 물, 우리가 마시는 물, 뭐 이 정도가 사실 큰 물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생각보다 훨씬 더 다양한 물의 종류가 나와요. 뭐 예를 들자면 비가 오면은 물 웅덩이가 생기잖아요. Puddle 같은 거, 이슬, dewdrops, 빙산 같은 거, iceberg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지구 곳곳에서 우리 일상부터 시작해서 정말 우리 세상에서 우리말로는 흔히 접하는데 영어로는 좀 덜 접해본 그런 것들을 그림과 함께 명확하게 표현을 해주는데 이 스토리 자체도 쭉 물 흐르는 듯이 잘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재밌게 객관적인 사실도 얻으면서 어휘력이 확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물에 대한 여러 가지 종류를 보여주는데 그 종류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독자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물의 종류가 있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이 페이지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 약간 부록 느낌이에요. 그 앞에까지는 거의 대부분 한 페이지에 한 단어, ice rink죠. 여기 보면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물의 종류잖아요. 그래서 눈도 오고 이렇게 단어 단어가 바탕으로 해서 여기 한 문장씩 쓰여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 페이지는 부록인데 여기 보면은 어, water forms라고 해서 이 페이지는 글밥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글밥을 다 읽지 않으셔도 되고요. 물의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liquid, 액체이고요. solid, 고체이고 가스라고 해서 기체, 이렇게 형태에 대한 것도 있고 물이 어떻게 순환하는지 이것도 보면은 크게 진하게 되어 있는 글씨는 정말 꼭 필요한 어휘, 아, 요거를 증발이라고 하는구나, 요거를 뭐라고 하는구나, 이런 순환에 관한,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설명도 한두 줄씩 있어서 요거는 선택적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부록 부분은 글밥이 좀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아이가 어리다면은 그냥 편안하게 우리말로 충분히 대화를 나눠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만 보셔도 충분하고 부록은 옵션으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 읽는 포인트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논픽션 책이다 보니까 iceberg 같은 거 있죠. Dewdrops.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기도 하지만 창작 픽션에 나오기도 하지만 논픽션에만 등장하는 그런 용어들도 종종 있기 마련입니다. 대부분의 어휘들은 친숙하지만 한번 미리 소리내서 읽어보면 좀 쉽게 읽힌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미리 한번 아이에게 읽어주시기 전에 미리 한번 소리내서, 꼭 소리 내셔야 됩니다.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아, 내 아이에게 읽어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읽어줄 수 있구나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두 번, 세 번, 여러 번 연습하셔도 좋지만 그건 더더욱 좋은 거지만 여유가 없으시다면 한 번 정도 읽어보시고 아이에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독후활동 아이디어 추천드리면 이 책을 끝까지 다 읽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물의 형태, 고체, 액체, 기체 있었죠. 그래서 우리 집에 어떤 물의 형태를 우리가 일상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 영어로 꼭 대화 안 나누셔도 됩니다. 독후활동 하실 때는 그냥 우리말로 기체 상태의 물은 어디에 있을까? 우리 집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고, 또한 우리 지구에서 물은 어떻게 순환할까? 네가 말로 한번 해볼래? 혹은 그림으로 그려볼래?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저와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Hey Water! Sometimes you slide down my cheek without a sound. Tear. Sometimes you roar and pour. Rain. Water, even when you try to fool me, I know you. You blast and huff. You whistle and puff. Steam. You hide in the air and drift. Cloud. 시즌 파이브의 Hey Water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